오늘은 와이프가 해달라고 할 때, 그리고 와이프 먹고 싶을 때, 와이프 생일. 너무 맛있어요. 안녕하세요. 저는 더본외식산업개발원의 조리팀 강사를 맡고 있는 오인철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저희 집밥 요리 중에서 알리오올리오라고 하는 메뉴를 좀 한번 해볼 건데요. 저희가 일단 처음에 할 거는 면을 한번 삶을 건데, 면을 삶을 때 우리가 볼 때 그냥 맹물에다가 소금 살짝 넣고서 이렇게 삶으시는 부분이 되게 많으세요. 근데 파스타 면 같은 경우에는 우리 국수면이나 이런 것처럼 간이 돼 있지 않기 때문에 간수 자체가 되게 중요합니다. 면수가. 그래서 물과 소금의 비율을 최대한 잘 맞춰주시는 게 좋은데, 저는 지금 저울로 100대 1의 비율을 맞출 거예요. 물이 100 그리고 소금이 1 비율을 맞춰서 삶을 건데, 집에서 삶으실 땐 저울이 없으시죠? 그럴 때는 그냥 짜게만 드세요. 짜게. 짜! 그리고 소금을 100분의 1이기 때문에 지금 저희가 물이 2리터 들어갔기 때문에 소금은 20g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요번에 쓰는 면은 스파게티면인데 100원짜리 정도에 맞춰주시면 삶았을 때 150에서 160g 정도. 자, 지금 면을 우리가 삶기 위해서 준비하는 동안 야채들을 준비를 좀 할 건데요. 마늘을 좀 자를 거고, 저희는 허브를 좀 믹스해 가지고 알리올리오를 만들 때 허브 향을 좀 배게 할 건데, 저희가 준비한 허브는 파슬리와 바질입니다. 지금 보시면은 지금 파슬리와 바질이 좀 말라 있는 듯한 느낌이 있죠. 그래서 물에다가 좀 담궈서 최대한 이 친구들이 싱싱해질 수 있게 살리도록 할 거예요. 이 친구들을 물에다 담가주는 큰 목표 포인트 중에 하나는 안에 지금 먼지라든지 흙 그리고 벌레들이 있을 건데, 이 친구들이 물을 먹으면서 싱싱해지면서 벌레들과 흙들을 팅팅팅 튕겨낼 수 있게. 마늘은 저희가 한 10톨 정도를 준비를 했습니다. 알리올리오에서 막 제일 많이 쓰는 게 마늘이죠. 마늘 양이 늘면 늘수록 더 풍미가 더 좋아진다라는 거. 그리고 꼬다리라든지 이런 것들은 물에다 한번 세척 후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마늘 꼬다리 제거해 주고요. 저희가 뭐 이태리 음식을 할 때 제일 중요시하는 것 중에 마늘의 풍미를 살리는 건데, 이거 살릴 때 제일 많이 하는 게 두 가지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지금 하려고 하는 건 슬라이스를 할 건데 두껍게 자를 거예요. 얇게 자르는 게 아니라 두껍게 잘라서 최대한 오일에서 마늘 기름을 최대한 내주는 게 할 거거든요. 그래서 큰 마늘 일세 칼질은 3번에서 4번 정도 들어갈 수 있게 해주시면 좋으세요. 그리고 다르게 더 마늘을 좀 자르는 게 힘들다, 나는 이렇게 하면 좀 다칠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드실 때는 마늘을 칼에다 넣고 으깨세요. 이렇게 으깨셔서 쓰시는 게 이 두 가지 방법이 마늘의 풍미와 향을 훨씬 더 많이 이끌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십니다. 바질하고 파슬리 같은 경우에는 꼭 다져서 많이 쓰라고 얘기들이 많이, 많이 나오는데, 다지라고 나왔다고 꼭 다지실 필요 없으세요. 얇게 잘라도 다지듯이 모양은 형성이 되기 때문에. 그래서 일단 수분만 좀 빼주고요.
파슬리에 보면은 다 이파리들만 저희가 쓸 거고 줄기는 사용하지 않을 거라서 이렇게 해서 줄기들은 다 제거를 해주고요. 자, 여기서 지금 하는 순간 물이 끓기 시작해서 저는 지금 자르고 있던 파슬리까지만 자르고 면부터 삶아보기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저희가 면을 삶을 건데 그 면의 종류마다 그 메이커마다 면을 삶아야 되는 시간이 다 따로따로 나와 있을 거예요. 저희는 지금 면의 알단테를 나오게 하는 삶는 시간이 원래 9분짜리이기 때문에 7분 30초 정도를 삶을 겁니다. 7분 30초를 삶은 후에 잠깐 면에 건진 후에 다른 작업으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오일을 조금 한 숟갈 넣어줄 건데 처음부터 넣어주셔도 되고 중간에 한번 넣어주셔도 돼요. 처음부터 넣어야 된다는 건 좀 대량으로 면을 삶을 때 면이 늘러붙을 것 같거나 이럴 때는 처음부터 넣어주시는 건데, 저희는 1인분 양으로 좀 넣을 거기 때문에 오일을 살짝만 넣어주는데 푼 후에 풀 수 있는 만큼의 면을 푼 후에 오일을 넣어주면 거의 늘러붙지 않고 그대로 삶으실 수가 있습니다. 면 삶으면서 저희는 파슬리랑 허브를 아까 말씀드린 대로 계속 자를 건데, 허브는 줄기는 사용하지 않을 거고 이파리만 전체적으로 다 사용을 하실 겁니다. 그래서 줄기는 과감하게 버려주셔도 되고요. 페이퍼 타월이나 키친타올로 자른 허브의 수분을 좀 제거를 해주세요. 자, 저희가 지금 물을 여기다 조금 덜어 놓을 건데 이건 저희가 파스타를 할 때 사용할 거고요. 그래서 나머지 물은 버려서 준비를 하고, 자, 물을 최대한 잘 털어주시고요. 물이 많으면 많을수록 면이 식으면서 불 확률이 훨씬 높아집니다. 그래서 저희 준비했던 접시에 넣고 오일을 발라주는 이유 중에 하나는 이 친구들이 불면서 면끼리 늘러붙지 않게 하기 위해서예요. 자, 이제 준비 단계는 다 끝났습니다. 자, 이제 저희가 알리올리오를 시작을 할 건데, 자, 알리올리오를 지금 할 때 저희가 아까 전에 말했던 면수를 사용을 할 거고요. 알리올리오를 할 때 면수 자체로만 파스타를 많이 하게 되는데 이거는 한국인 입맛에 너무 안 맞아요. 너무 짜고 너무 간이 세기 때문에. 그래서 면수와 물을 섞을 거예요. 물을 섞어서 가되 부족한 간은 이 치킨 스톡이라고 하는 원액을 좀 사용을 할 건데, 이게 만약에 치킨 파우더가 없다라면은 그냥 제가 개인적으로 할 때는 사리곰탕면이라든지 그 하얀색 튀김우동 면에 있는 스프 있으실 거예요. 스프를 조금 우리 숟가락으로 했을 때 반 숟갈 정도 넣어주시면 그 감칠맛이 최대한 오실 겁니다. 오일 두르고, 알리올리오를 할 때는 사람들이 잘 이것도 마찬가지로 잘 모르는 것 중에 하나, 기름이 달궈진 다음에 마늘이 들어가는 게 아니라 달궈지기 전에 마늘이 들어가서 달궈지면서 최대한 갈색빛으로 이쁘게 바삭바삭한 느낌으로 익어가야 돼요. 그래서 일반적으로 원래는 모든 파스타를 할 때는 소금이랑 후추 같은 거에 들어가서 밑간을 잡아주는 게 맞지만, 저희가 들어가는 건 면수가 들어갈 거기 때문에 웬만하면 간을 안 한 상태로 가시는 게 좋으실 것 같습니다.
이게 한국 사람의 성향인데 원래 마늘은 그냥 가만히 둬야지 잘 익거든요. 근데 성격이 급하니까 자꾸 흔들게 돼요. 건들게 되고. 그래서 지금 준비하는 건 원래는 페페론치노라고 하는 이탈리아 땡고추를 좀 사용을 하는데 가격 대비나 이런 것들로 샀을 땐 솔직히 좀 사용하기가 좀 꺼려져요. 가격이 너무 비싸거든요. 그래서 10분의 1 정도가량 싼 저희는 베트남 고추를 활용을 할 겁니다. 그래서 좀 매운 양이라든지 여기서 나오는 쩐내나 이런 것들을 최대한 잡아주는 역할을 이 베트남 고추가 해줄 거예요. 애들 먹으실 거면은 그냥 마늘만 넣고 하시면 되는데, 애들 먹으실 때는 후추도 웬만하면 과감하게 그냥 빼시고 그냥 소금 간으로만 해주시는 게 제일 좋으세요. 지금 색깔 보시면 이렇게 살짝 갈색 빛깔이 나려고 시작할 때쯤에 면수나 이런 것들을 넣어서 사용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우리는 완전 되게 골드 브라운 정도 느낌의 되게 좀 황금 빛깔이 나는 마늘 색으로 최대한 전체적으로 그 색깔을 맞춰줄 거예요. 자, 이렇게 색깔이 좀 났을 때 이때 베트남 고추 하나 넣어주시고요. 그리고 나서 원래는 이렇게 마늘이 탔을 때 바로 면수랑 물이 들어가서 그 다음에 면이 들어가는데, 이렇게 되면 집에서 하실 때 면수가 들어간과 동시에 물이 파파파파파파파 온 사방에 다 튀실 거예요. 근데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저희는 면을 먼저 들어가요. 면을 들어가서 한번 코팅해 주세요. 코팅을 하면 이 상태에서 우리가 오랫동안 조금 집중해서 뽑은 마늘 기름을 면들이 최대한 입을 거예요. 그러면 이 상황 때 이렇게 됐을 때 바로 면수 4온스, 물을 4온스 집어넣습니다. 그리고 나서 팔팔팔 끓기 시작할 때 후추 한 꼬집. 그게 보면은 테레비나 이런 데 보면 되게 유명한 셰프님들이 알리오 올리오 하면서 이렇게 되게 후라이팬을 계속 치시잖아요. 근데 이 이유가 있는데 면에 붙어있는 전분들을 빼줘야 돼요. 그렇게 하려면은 이 친구들을 계속 흔들어 주면서 면에서 전분기가 최대한 빠질 수 있게 그렇게 해줘야지 여기가 노랗게 찐득찐득한 육수, 그 소스화가 됩니다. 그래서 저도 마찬가지로 겉멋을 부리는 게 아닙니다. 맛있는 알리올리오를 하기 위해서. 단점은 계속해서 닦아주셔야 된다는 거. 자, 지금 요 정도 되게 보시면 자, 되게 찐득찐득한 소스가 보이실 거예요. 찐득찐득한 소스가. 자, 이 찐득찐득한 소스가 보일 때 우린 끝이 아니에요. 불을 지금 껐습니다. 자, 불을 끈 상태에서 허브 들어가시고요. 허브, 우리 아까 잘라놨던 허브가 들어가고, 그리고 나서 자, 엑스트라 버진 오일, 오일 중에서 제일 윗단계죠. 이 오일을 <clears throat> 지금 남아있는 소스 정도만큼 부어주십니다.
이 소스와 남아있는 소스를 계속 치대서 우리는 알리오올리오의 그 파스타 소스를 만들 거예요. 근데 허브가 지금 들어간 이유 중에 하나는 치대면서 우리가 계속 흔들 건데, 허브 같은 거 보시면 이렇게 놓고 손바닥에 탁 치면 허브 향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되게 진해진다고 말이 나오죠. 얘도 마찬가지예요. 여기다 넣은 상태에서 계속 치대면서 허브 향을 마지막에 극대화를 좀 해주는 거고, 우리 더 소스를 만들 거예요. 지금 보시면 오일하고 우리 알리오올리오 만들었던 있던 소스들이 되게 분리되어 있는 상태죠. 이때는 불을 꼭 끄셔야 되고, 자, 아까 전에 우리가 했던 방법을 천천히 치대주세요. 이렇게 치대주면, 자, 방금 전까지 분리되어 있던 오일들이 합쳐져요. 이 소스화가 됐을 때 다시 한번 치대서 이쁘게 모양을 잡아주고, 자, 면을 돌돌돌 말아주시고, 그래서 우리는 알리올리기 때문에 면보다는 당연히 마늘이 좀 위에 보여야겠죠. 그래서 가운데 쪽에 면을 좀 모아주시고, 그리고 나서 이 상태에서 우리 아까 전에 또 허브했던 친구들을 위에다 한번 더 뿌려줄 거예요. 먹어보겠습니다. 알리올리오는 크게 한 입 먹어야 돼요. 너무 맛있어요. <laughs> 와이프가 해달라고 할 때, 그리고 와이프 먹고 싶을 때, 와이프 생일 뭐 이럴 때겠죠. <laughs>